할렐루야. 자, 오늘 목요일 우리 다니엘 4장 19절 37절 말씀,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여러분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드러내십시오. 하나님 메시지 드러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돼요. 오늘 다니엘이 바벨론 왕 앞에서 담대히 하나님이 주신 그 메시지를 드러냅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는 감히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이 전할 수 있는 메시지가 아니었어요. 그 내용은 다름이 아니라 왕이여, 왕이 회개하지 않으면 이 꿈대로 왕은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속히 회개하라는 이 메시지 어떻게 감히 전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그 메시지를 드러내요. 우리도 다니엘과 같은 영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세상 앞에서 예수 믿는 우리를 감추지 마십시오. 담대하게 주님을 드러내십시오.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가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그 해석을 듣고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구나 회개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영적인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언제 회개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한 대로 다른 나라, 다른 사람을 통해 바벨론 왕을 치게 되니까 그제서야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서는 걸 볼 수 있어요. 많은 성도님들이 이 바벨론의 왕처럼 신앙생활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께서 많은 시간의 기회를 주는데 회개하지 못하고 채찍질 맞아야지만 회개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우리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출애굽기 12장 13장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제거하라는 것이 있어요. 바로 누룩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내 안에 죄가 들어오는 것을 철저히 의지적으로 끊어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면 속히 회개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처럼 하나님이 기회를 줬는데도 정신을 못 차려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우리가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 앞에 바로 섬을 통해 우리의 삶에 죄가 들어올 때 철저히 회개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도 느부갓네살 왕이 잘한 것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34절 37절 말씀을 보면 교만했던 나를 낮추시는 하나님, 온 우주 만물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궁극적인 목적, 그 삶의 끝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목요일 여러분의 입술은 누구를 찬양하시겠습니까? 우리 여호와 하나님, 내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 내 삶을 존귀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